안녕하세요. 저는 권리중심 공공일자리의 문화예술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은선입니다. 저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의 내용을 보기 좋게 꾸미거나 캠페인 활동을 위해 홍보 물품을 만듭니다. 또 제가 느낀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이 그림은 바닷속에서 인어공주와 바닷속의 생물들이 자유롭게 놀고 있는 장면을 그린 작품이에요. 제가 이 작품이 좋은 이유는 위에 갈매기들도 있고 자유로운 이 바닷속의 장면들이 보면 볼수록 너무 보기 좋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이 그림은 카페에 가면 많이들 드시는 음료수들, 빵이나 케이크, 그리고 쿠키, 도너츠, 토스트, 아이스크림들, 빙수들을 종류별로 제가 그린 작품이에요. 이 작품이 좋은 이유는 카페에 쓰면 좋을 것 같으면서 뭔가 보기에도 너무 좋아 보이고 활용성도 있어 보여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그림은 하모니카 팀을 맡고 있는 분들이 하모니카를 풀밭에서 부르면서 공연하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이유는 우리 같은 장애인들은 부족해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감정도 있고 기본적으로 자존심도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다양한 것들도 할 수 있는 재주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의미를 담아서 그림 그리고 꾸몄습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소통도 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놨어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가정이 그분 빼고는 모두 심한 질병을 갖고 있다 보니 그 간호사분께서 일일이 케어해주면서 간호사 일을 하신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 정도면 엄청 힘들고 지칠 정도잖아요. 그래서 제가 힘이라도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의미로 제가 꾸민 그림 작품을 선물로 택배를 붙여서 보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은 진짜 제 그림이 작품이 도움이 되었는지 그림을 보니까 너무 예쁘고 그림 작품을 집에 장식했더니 너무 좋아진 것 같고 그러면서 기분이 너무 좋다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저한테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보람차면서 솔직히 뿌듯했어요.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알리고 하는데 함께 저를 도와주면서 응원해주면서 제 유튜브를 운영하는데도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함께 어울리면서 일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제 몸이 힘들거나 지쳐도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집으로 가게 된다는 점, 이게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두 공공일자리에 함께 힘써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